안녕하세요. 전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맡아 앞으로 다양한 소식을 전달해드릴 아나운서 오유진입니다. 전주시의회 소식을 전달하는 첫 달인 만큼 설레는 마음도 가득한데요. 봄꽃, 새학기처럼 3월의 봄이 주는 설렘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이런 설렘을 안고 3월 의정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전주시의회가 3월 20일부터 27일까지 제408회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전주시의회는 이번 회기에서 전주시 지역서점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총 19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또 4차에 걸친 본회의에서 4명의 의원이 시정질문을 하고 10명의 의원이 5분 자유발언을 하며 전주시 발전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지난 20일 열린 제1차 본회의 5분 자유발언에서는 최서연 의원과 천서영 의원, 박혜숙 의원이 각각 시정 발전 방향에 대한 발언을 진행했는데요. 최서연 의원은 전주시의 당면 과제가 날로 증가하는 추세에 새로운 민관 협력 방식인 사회 성과 보상 사업의 필요성을 역설했고, 손서영 의원은 지역 주택조합에 가입 후 피해를 보는 시민에 대한 행정의 적극적 개입을 요구했습니다. 또 박혜숙 의원은 세병공원 등 도시공원의 체계적 수목관리로 전주가 살기 좋은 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행정의 관심과 계획을 요구하며 5분 자유발언을 마쳤습니다. 전주시 의회는 3월 21일과 22일 열린 제2차, 제3차 본회의에서 시정질문을 통해 전주시 현안에 대해 설명을 요구하고 문제점을 진단했습니다. 먼저 3월 21일 열린 제2차 본회의 시정질문에서 김윤철 의원은 병무청 오거리에서 한벽교 구간의 지하차도 건설을 적극 검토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김윤철 의원은 지하차도 건립을 통해 상부를 주차장으로 만들면 시민과 관광객 모두에게 혜택이 될 것이라며 지하차도 건립을 요구했습니다. 장재희 의원은 현실에 맞지 않은 출산 육아 지원 정책을 지적하고 전주시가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해 경제적 지원과 다자녀 혜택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하며 시정 질문을 이어갔습니다. 3월 22일 열린 제3차 본회의에서 이남숙 의원은 사업계획을 세운 뒤 부지를 선정하는 전주시의 안일한 행정을 비판하며 전주시가 사업계획 이후 마땅한 부지를 찾기보다 사전에 넓은 부지를 확보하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한다며 전주시의 입장을 물었습니다. 같은 날 이국 의원도 지난해 하천의 버드나무 벌목 이후 하천관리 현안은 생태하천협의회와 논의 후 진행하겠다고 약속한 전주시가 이를 어기고 또다시 새벽에 도둑 벌목을 진행했다며 전주시의 말바꾸기 태도와 원칙 없는 하천 유지관리 및 개발 계획을 질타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주시 의회 제408회 임시회 기간 중 상임위원회 활동을 살펴보겠습니다. 복지환경위원회는 3월 26일 전주 하늘공원을 방문해 식목일 기념 나무 심기를 진행하고 전주 정원문화센터에서 센터 운영 상황과 향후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식목일 기념행사장을 찾은 복지환경위원회 위원들은 사단법인 더숲이 준비한 목수국 등 수목 336조와 초화류 749본을 전주시민과 함께 심었습니다. 이어 전주 정원문화센터를 방문한 복지환경위원회는 아열대 식물원, 식물병원, 정원용품 판매장, 정원문화도서관을 살피며 전반적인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향후 추진 계획과 요청사항을 수렴했습니다. 이남숙 복지환경위원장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의 자원인 나무와 숲, 자연이 훼손되지 않고 잘 보존될 수 있도록 생태문화 실현에 관심을 갖고 의정활동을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문화경제위원회도 3월 26일 완산벙커 더스페이스와 전주 첨단 벤처단지를 방문해 공사 현장을 살펴보고 향후 구축될 문화경제공간에 대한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송영진 위원장과 문화경제위원회 위원들은 완산벙커 더스페이스에서 문화공간 기반시설 조성 상황과 공사 현장을 둘러보는 등 현장을 점검했으며 향후 몰입형 실감 콘텐츠로 꾸며질 완산벙커 더스페이스의 상세 콘텐츠, 운영 및 마케팅 등에 관한 계획도 확인했습니다. 이후 전주 첨단 벤처단지로 자리를 옮긴 문화경제위원회는 새로 구축되는 기술창업 성장지원센터에 대한 공사 현황을 보고받고 추후 운영계획 및 전주시 기술창업 육성계획에 대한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송영진 문화경제위원장은 구도심에 활기를 넣을 완산벙커 더스페이스와 전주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는 첨단 벤처단지가 완성될 수 있도록 꾸준히 관심을 갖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도시건설위원회는 3월 26일 전주시 서신동 감나무골 주택재개발 정비사업 현장을 찾아 공사 현장을 살피고 진행 상황과 추후 계획을 점검했습니다. 감나무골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은 최근 분양이 완료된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지하 3층, 지상 20층 규모의 공동주택에 1,914가구가 입주하는 대규모 재개발 사업입니다. 도시건설위원회 위원들은 감나무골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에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지역업체 하도급 참여를 적극 요청했습니다. 박선전 도시건설위원장은 감나무골 주택재개발 정비사업이 안전한 환경에서 이루어지는 것은 물론 지역업체가 적극 참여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이겠다고 전했습니다.
행정위원회는 임시회 기간 중 전주시 지역서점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전주시 지방보조금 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2건을 가결했습니다. 전주시 지역서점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는 전주 내 서점의 경영 안정과 문화공간으로 성장을 도모하기 위한 조례로 이 조례를 통해 지역서점이 시민들의 문화격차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전주시 지방보조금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보조금관리위원회의 심의기능 강화와 보조사업의 성과평가, 이력관리 등을 통해 지방보조금 운용의 책임성과 실효성을 높이기 위해 개정됐습니다. 정성길 행정위원장은 지역 서점이 인터넷 서점의 영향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 다양한 지원이 필요해 보인다고 말하고 지방보조금관리 조례 개정안은 전주시 재정이 방만하게 집행되지 않도록 개선하고자 하는 만큼 개정이 타당해 보인다고 의견을 전달했습니다. 제105주년 3.1절을 맞이해 마련된 기념행사에 이기동 전주시의회 의장과 김관영 전북특별자치도지사, 우범기 전주시장이 전북 독립운동 추념탑을 찾아 독립정신 계승을 다짐하고 순국선열의 넋을 기렸습니다. 이날 참배는 국권 회복을 위해 민족자존의 기치를 드높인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고 고귀한 희생정신과 숭고한 애국심을 되새기기 위해 헌화와 분향, 묵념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이기동 전주시의회 의장은 애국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겨 늘 잊지 않고 기억할 것이라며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전주가 더욱 살기 좋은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지혜와 역량을 모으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3월의 전주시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형형색색으로 만발한 봄꽃처럼 풍성한 이야기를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